자, 안녕하세요. 이번에 해볼 게임은 You Are the Enemy라는 ITCH 게임 되겠습니다. 매우 간단합니다. 용량 4메가고요. 그냥 마우스로만 하는 게임이에요. <clears throat> 자, easy, medium, hard, easy. Easy도 어렵더라고요. 이게 뭐냐면요, 그냥 하나 달고 가요. 그러니까 뭐 homing 미사일 쓸 건지 아니면 뭐 bullet speed를 쓸 건지. 예를 들어서 homing 미사일이다. 하나 찍으면 그냥 게임이 시작돼요. 자기 기체 하나 주어지고 이렇게 마우스로만 하는 게임인데, 매우 간단해요. 초간단 게임입니다. 자기가 피가 있고요. 자기가 피가 있고 피 1000이죠. 그리고 가능한 이걸 다 잡아야죠. 적은 8명 있어요. 나머지는 이제 컨트롤하는 그냥 초간단 게임입니다. 이렇게 라운드로 돼 있어요. 의외로 난이도는 꽤 어렵습니다. Normal도 그렇게 쉽진 않아요. 아, normal이란다. Easy도. 빼꼼샷 연습하기에는 정말 편리한 아주 간편 게임입니다. 오케이, 끝났죠? 아주 간단해요. 그냥 이런 게임이에요. 뭐 이번에 다른 걸로 해볼까요? Shotgun? 뭐 이거 이외에는 다른 거 없습니다. 뭐 스토리 같은 거 존재도 안 하고요. 어이구. 어이구. 자, 끝난 거예요. 아주 간단하죠? 뭐 이제 체력을 올리면 체력이 이제 지금 1000이잖아요. 체력이 뭐 2000으로 시작하고 뭐 사이즈 하면 지금보다 작은 사이즈로 하고 막 그래요. Tiny bullet 하면 그렇고. 뭐 machine gun 해볼까요? Machine gun 하면 이제 막 엄청 날아갈 거예요, 그냥. 이렇게. 이게 중요한 게 그 비행기끼리 충돌을 하면 안 됩니다. 초간단하죠?
아, 다대일 승부 아주 잘 만들었네. 참고로 이렇게 하다가 죽으면 어떻게 되냐면요, 그냥 죽으면 끝이에요. 그냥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 그냥 1라운드예요. <laughs> 정말 별거 없습니다. 너무 간단해요. 뭐 grenade 하면 또 뭐 나오겠고. 라운드 5까지만 하고 간편하게 리뷰를 마치죠. 피스톨이라고 하는데 이게 나오네요. 아마 라운드가 올라가면 뭐 적이 더 강해지거나 할 거고요. 뭐 medium이나 이제 hard 난이도를 고르게 되면 한 발 맞을 때마다 더 훨씬 데미지가 아프게 들어갑니다. 난 분명히 피스톨 골랐는데 homing 미사일 나오네. 버그일 수도 있고요. 끝났죠? Sniper rifle. <laughs> Sniper rifle는 또 뭐야? 그냥 키보드는요, 그냥 WASD만 쓰면 끝이에요. 아이고. 이게 sniper rifle이라고 해도요, 결국 움직이고 있을 때 그 유예는 있네요. 이렇게 움직이고 있을 때, 그냥 이렇게 피할 수가 있어요, 그냥. 죽겠다. 뭐 이렇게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이거 게임메이커 스튜디오로 만들어진 작품 같고요. 네, The Enemies Are You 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